뭐예요? 촬영하는 거예요?
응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카톡방의 인기남 인기님께서 보내주신 영상입니다. 영상을 여러 개를 올리셨는데 제가 첨삭을 빨리빨리 못 해드렸네요. 우선 한 28초 정도 되는 영상인데 처음 한 20초 정도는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요. 그냥 수영장만 보여요. 누굴 찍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다음에 찍으실 때는 촬영해주신 분께 부탁을 해서 조금 더 가까이서 이렇게 따라올 수, 이렇게 수영하시는 분을 따라오면서 찍으시면 좀 더 잘 보일 것 같고요. 그래도 이렇게 찍어주시는 게 어디예요. 되게 감사한 분이네요. 다음에는 찍어주신 분을 인기님이 찍어주세요. 그 다음 그분 자세도 저희 구독자가 아니시지만 제가 첨삭을 해드리겠습니다. 왜냐면 인기님 자세를 찍어주셨으니까. 이게 튜브라는 단어가 있어요. TUBE. 근데 유튜브 할 때도 튜브가 TUBE죠. 저희 여름에 해수욕장 가면 그것도 튜브, 한국말로 주부라 그러죠. 주부. 튜브에 튜브가 관, 대롱, 관이란 뜻이거든요. 여기 관이 있네. 연출된 게 아니라 진짜 여기 관이 있어서 말씀을 드린 관. 근데 자, 이 관이 이렇게 표현을 할게요. 이게 미국 유튜브 채널에서 저도 본 건데, 이 관이 내가 이렇게 진행을 할 때 좁고 넓고, 이 관이 좁게 가는 것과 넓게 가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. 근데 이게 자, 평영 팔을 예를 들게요. 이 팔이 물잡기를 할 때 이렇게 벌어져 버려요. 그러면은 이 잡을 수 있는 물의 양은 많아질 수 있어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걸 틀리세요. 왜 평영할 때 팔이 벌어지냐면, 이렇게 하면 물을 많이 잡을 수, 실제로도 많이 잡히겠죠. 요만큼 잡는 것보다는 요만큼 잡으면 물이 조금 더 많이 잡힐 거예요. 그래서 팔을, 자, 글라이딩 후에 이렇게 물을 이렇게 퍼올리시는 분들이 많아요. 왜냐면 물을 더 많이 잡고 싶어서 더 많이 앞으로 나아가고 싶은 그 마음은 아는데, 이 튜브 개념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 팔이 벌어지는 순간 이렇게 면적이 넓어지면서 내가 받는 저항이 커져요. 저항. 나는 이렇게 나아가야 되는데 이게 이만큼 그래서 평영팔을 할 때 이렇게 팔이 많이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물을 많이 잡는 면에서는 뭐 좋을 수도 있는데 내가 앞으로 가는 데는 저항을 받기 때문에 현대 영법에서는 추구하지 않아요. 이게 다른 부분을 적용해 보시면 웨지킥과 whip kick도 마찬가지. whip kick은 무릎을 많이 안 벌리잖아요. 근데 웨지킥은 이렇게 벌어지잖아요. 이 벌릴 때 내가 받는 역저항이 커져요. 역저항. 접영 무릎이 굽어질 때 이 튜브가 원래는 이렇게 차는 것과 이렇게 굽어져 버리면 역저항이 커지죠. 이 튜브를 이해하시면은 아실 거예요. 팔. 지금 이렇게 막 이게 자유형 접영도 물잡기를 많이 물어보시는 게 예전에 저도 S자로, 근데 이 S자 어쨌든 이렇게 나아갈 시간도 오래 걸리지만 이렇게 나아갈 때 저항이 더 받아요. 그래서 지금은 그냥 내려오죠. 평영팔을 글라이딩 후에 자, recovery gliding 후에 여기서 이렇게 잡는 것보다는 그냥 잡는 게, 물론 조금은 벌어지는데 이게 좀 많이 제가 영상으로 보기엔 좀 많이 벌어지시는 것 같아서 이렇게 쭉 밀고 좀 팔을 많이 벌리시는 거를 좀 좁게 교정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뭐 제가 영상 시작하면서 이렇게 머리를 만지는 이유가 떠서 그래요. 떠서. 그리고 일상 얘기를 좀 빼달라고 하시는데 이런 수영의 아이디어가 대부분 일상에서 나오기 때문에 조만간 제가 질문드렸던 마이클 펠프스와 마이클 조던과 이소룡과 사도 바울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되게 좋은 내용인데 <laughs> 종민님께서 저는 이 댓글을 보고 진짜 너무 재밌었는데 그것도 한번 이 영상 말고 다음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. 그 튜브 개념을 모든 영법에 적용을 해보세요. 내가 나아갈 때 차지하는 면적이 좁을수록 저항을 덜 받는다. 커지면 저항을 더 많이 받는다. 하지만 이게 또 제가 말씀드린 게 정답이 아닌 게 진짜 나는 이렇게 벌린 대신에 물을 너무 잘 잡아서 막 다른 선수들보다 엄청 빨리 갈 수 있어. 그럼 또 얘기가 틀려지겠죠. 틀린 게 아니라 얘기가 달라지겠죠. 그러니까 본인에게 맞는 게 사실 제일 좋은 건데 저는 여러 가지를 알려드릴 뿐이에요. 알려드리면 그 중에서 보시고 이건 나랑 맞아. get 하시면 되고 아니야. throw 하시면 돼요. 그게 저는 그러니까 이게 정답입니다. 꼭 이렇게 하세요가 아니라 이런 것도 있으니 해보세요. 이런 것도 있어요. 이것도 맞고 저것도 맞아요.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지 뭐 강압적으로 무조건 이렇게 하세요. 이건 아니에요.
뭐 그렇게 한다고 바뀌지도 않을 거고 그냥 편안하게 생각을 하세요. 나는 많이 벌려서 저항을 받더라도 많이 잡고 빨리 갈 거다. 그럼 그렇게 하세요. 근데 대부분 선수들이랑 요즘 트렌드는 좁게 가신다는 거. 네. 인기님 감사드리고요. 다른 영상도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. 인기남 인기님 오늘도 구독자분들 모두 화이팅 하세요.
뭐예요?
응.
뭐예요?
응.